종이는 좀 두껍지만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어, 내가 이걸 앞에서 씌워주느냐, 그 멀리서 씌우느냐 다 달라요. 그 멀어지면 이제 빛의 세계가 약해지면서 이 콘트라스트 차이도 덜한데, 자, 여기서 하나 씌워져 가지고 부드럽게 됐어요. 부드럽게 됐는데, 뭐, 이 대준 거를, 응? 확산시킨 이 추가되는 이런 그, 어, 확산 도구를 멀리 가면 갈수록 빛이 약해진 상태에서 이걸 대주니까 조명하고 멀어지면 어떻게 했어요? 더 부드러워지는 거죠. 예, 더 부드러워지는 거라. 그래서 이제 여기는 이제 세트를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몇 장 씌워가지고 딱 고정돼 있지만, 우리가 이런 것들을 더 왔다 갔다 하면서 내가 부드럽게 쓰고 더 이런 것들을 보면서 내가 요 정도 될 수 있고 요 중간 정도 될 수 있고 요거보다 더 부드럽게 해줄 수 있는 것들을 우리가 만들어 쓸 수 있는 거죠. 어. 근데 이제, 어, 우리가 이 여러분들이 이걸, 어, 구입을 하시, 하셨거나 하신 분들은 여기는 아예 이제 장착이 돼 있어요. 장착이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, 그래서 이렇게 쓰면 굉장히 이제 강한 조명을 쓸 수 있는 거예요. 강한 조명을 쓸 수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한 장을 씌우면은 아까같이 부드러운 라이트에서 맑은 구름 하나 씌웠다고 생각하는 거예요. 네? 이렇게 씌워주시면, 씌워주시면 조금 부드러워졌어요. 어. 아, 요거 가지고 안 되겠다. 내가 조금 더 부드럽게 갖고 싶다. 그러면 거리가 멀수록 더 부드러워진다 했잖아요. 그럼 앞에 걸 요거를 내려놓고 요걸 씌우면 아까보다 좀 더 부드러워지는 거죠. 어? 그러니까 강하고, 그 다음에 한 번, 두 번. 그 다음에 요거보다 더 부드럽게 싶다는, 아, 이제 두 개를. 그래서 요거는 부드럽게를 세 가지로, 세 가지로 나눠 쓸 수 있는 거예요. 세 가지로. 강한 라이트를 하나에다가 이걸 부드럽게 해가지고. 그래서 요거는 그런 의미에서 밝고 부드럽게 쓰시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고, 그 다음에 이제, 어, 요거는 이제 이렇게, 이렇게 세트로 만들어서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이동식을 그냥 하나 씌우고, 아니면 그걸 빼고 바깥에 씌우고, 아니면 두 개 씌우고, 요런 걸로 조절해서 더 부드, 밝기, 어, 부드럽고 그런 것들을 조절해 주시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한 거죠. 자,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렇게, 어, 구름이 쓰였던 반점이 쓸 상황이면 부드럽게 되는데, 어, 굉장히 그 어떤 그 자연스러운 어떤 느낌이 나는 거고, 그 다음에 아주 부드러운 라이트. 요거는 이제, 어, 확산이라는 걸 강조해서 확산했고, 또 우리가, 어, 라이트를 직접 비출 수 있지만 이걸 부드럽게 만드는 그 광을 또 천정을 해서 제품에 가든지, 또 인물도 이 벽에 딱 붙여서 이렇게 가든지 할 수 있어요. 그럼 더 부드러워지는 거야. 부드러우면 부드러울수록 어떤 그 제품이 깨끗하게 보이는데, 그 대신 이제 그림자가 없기, 없고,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밋밋하고 단순해지는 거야. 그래서, 어, 이, 이 세 가지가 이렇게 있다면은, 이 어떤 빛이 어떤 게 좋다, 나쁘다 할 수 있는 게 아니고, 여러분들 내가 어떻게 찍고자 하는 거에 따라서 내가 이렇게도 찍을 수 있고, 이렇게도 찍을 수 있고, 이렇게도 찍을 수 있다는 거죠.